진주 언니 노래 부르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노래 한 소절 불러주세요.
와!
언니랑 셀카 찍고 싶어요. C열 팔 번.
C열 팔 번에 요거 어떻게 진주 씨 지금 살짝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? 한 소절 부탁드려도 되겠어요? C열이면 지금 가까이 계시거든요. 네.
미풍에 실려온 제비꽃 이 향기 그의 마음도 내게 왔네. 미풍에 실려온 제비꽃 이 향기 그의 마음도 내게 왔네. 여기까지입니다.
어, 어떻게 이렇게 청아한 음성, 와, 너무 멋지네요.
고맙습니다.
네.
네, 어, 첫 번째 이현우 배우님 영화에서 부른 노래 한 소절 부탁드려요.
아,
G열 이십이 번.
G열 이십이 번 이거는 바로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현우 씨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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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심장이 두근거렸지. 숨이 멎을 것 같았지. 심장이 두근거렸지. 숨이 멎을 것 같았지. 네.
여기까지 해야 돼요.
<laughs>
호흡 곤란 옵니다. 예. 심장이 지금 너무 두근거려서 예.
네.
정말 첫사랑 같은 느낌으로 서로를 바라보면서 연기했던 것 같습니다. 행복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